우리는 지금 남유다의 삼 대 왕이었던 아사 왕이 남유다를 통치하는 동안 북이스라엘을 통치했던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살펴보고 있거든요. 삼 대 왕 아사가 남유다를 통치하는 동안 북이스라엘에는 왕들이 계속해서 세워졌고 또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한번 살펴봤지만 오늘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다시 한번, 한번 보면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어, 남과 북이 분열되고 난 이후에 그 분열 왕국이 시작되면서 북이스라엘의 일대 왕은 누구였죠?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입니다. 그래서 일대 왕조를 열었던 여로보암입니다. 그런데 아사왕 이 년 때, 남유다의 세 번째 왕이었던 아사왕이 다스리던 이 년째에 그의 아들 누가요? 나답이 이제 두 번째 왕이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두 번째 왕조를 열었던 세 번째 왕 바아사, 그리고 네 번째 왕은 그의 아들 엘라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왕조를 열었던 사람이 바로 시므리라는 왕이었고, 그리고 칠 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 칠 일만 왕이었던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왕조를 열었던 오므리, 이 왕은 여섯 번째 왕이고, 그리고 어, 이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은 아합 왕입니다. 우리는 어제 바아사, 두 번째 왕조를 열었던 바아사와 엘라에 대하여 살펴봤고, 오늘 본문은 세 번째 왕조를 열었던 시므리, 그리고 네 번째 왕조를 열었던 오므리와 그의 아들 아합, 그래서 다섯 번째 왕, 여섯 번째 왕, 일곱 번째 왕, 이렇게 시므리와 오므리와 아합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이들은 악인들, 악인에 대한 악인의 역사를 우리에게 고스란히 악인들의 역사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악인이 뭐죠? 악인이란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하고, 다른 관점에서는요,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시므리와 오므리와 아합을 통하여서 이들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을 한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먼저는 악인의 쇠함을 보게 하신다라는 것. 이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악인의 쇠함을 보게 하는데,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조, 삼 왕조를 열었던 다섯 번째 왕 시므리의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는데요. 일단 시므리는 십구 절에 보니까 어떤 인생입니까? 십구 절을 보시면 시작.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이 시므리도 어떤 인생이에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로 걸어갔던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그가 어떤 악을 저질렀나 하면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시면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됐는데요. 근데 그때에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쟁 중이었단 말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블레셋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 십육 절에 보니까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라는 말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어, 블레셋이라고 전쟁하고 있는데, 근데 자기는 뭐예요? 남아있다가 왕 죽이고 왕이 되겠다고 그렇게 했던 악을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십육 절을 계속 보시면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한 게 아니에요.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백성들한테 버림을 받은 겁니다. 이 악인이 백성들한테 버림을 받았어요. 그런데 더 비참한 것은 십칠 절에 가보시면요, 그가 결국 오므리가 그래서 이스라엘의 무리를, 자, 시므리가 반역을 했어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와, 시므리가 왕이다 이렇게 인정한 게 아니고 전부 버렸어요. 대신에 누구를 택한 거예요? 오므리를 택했어요. 그리고 와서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십팔 절에 보니까 성, 성읍이 함락됨을 보면서, 그러니까 모두에게 버림을 받고 하나님에게도 버림을 받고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불지르고 자살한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이 십오 절에 보니까 결국은 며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사왕 제이십칠, 아사왕은 지금 이십칠 년을 지나고 있는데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며칠 동안? 칠 일 동안. 겨우 칠 일 피었다가 저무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북이스라엘에 이런 왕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 삼 대 왕조 그리고 다섯 번째 왕이었던 이 시므리를 우리에게 제시하심으로써 악인은 쇠한다, 악인은 반드시 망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한 칠 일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악인은 속히 망한다, 속히 쇠한다라는 것을, 그 악인의 쇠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악인의 흥함도 보게 하세요. 그러면 시므리를 보면서 와, 역시 하나님은 하나님이셔. 악인을 쇠하게 하시는구나. 단번에 칠 일 만에 쇠하게 하시는구나. 역시 하나님은 하나님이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 찬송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한편 우리는 이제 네 번째 왕조를 열었던 오므리와 그의 가문을 통해서, 그리고 일곱 번째 왕 아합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죠. 그의 아들도 아하시야 그리고 요람까지 쭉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것을 통해서는요, 악인도 흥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악인의 흥함도 우리는 이 악인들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오늘 이 네 번째 왕조를 열었던 이 여섯 번째 왕 오므리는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오므리 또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데, 그 앞에 있었던 왕들처럼 다 악을 행했는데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어떻게 해요? 더욱, 성경에서 뭘 덧붙이면 진짜 심하다는 거예요. 더욱 악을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죄 중에 행하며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도와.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는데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 중에 최고였다는 거예요. 가장 악한 인물이었다라고 말하는데, 한 단계 더 나가서 이제 그의 아들 일곱 번째, 우리가 잘 아는 아합이라는 왕은요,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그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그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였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던 자였고 언약 밖에 있는 자였는데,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오므리는 더욱 악을 행했던 사람이었는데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요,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어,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 모든 왕들보다 어때요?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말하면서 오므리는 더욱 악한 왕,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합은요 더더욱 악한 왕이었다, 악한 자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오므리의 이 가문, 특별히 이제 아합 많이 들어서 알고 있잖아요. 이제 아합은 알고 있잖아요. 홍합 말고 아합. 이 아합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편견을 가지고 아합 이거 나쁜 인간 이렇게 얘기하고, 아 저거 악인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오므리 가문을요 그냥 인류 일반 역사에서 평가하는 것은 강성한 왕이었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모압 비문에도 보면요, 이 오므리를 강성한 왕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아합도 그의 강성한 왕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시리아, 아시리아 문헌에 보면 이 디글랏 빌레셀 삼 세가요, 백오십 년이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하면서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이스라엘 땅은요 무슨 땅이라고 하냐면 오므리의 땅 이렇게 표현해요. 백오십 년이 지났는데, 오므리가 가고 나서 백오십 년이 지났는데도 이 아시리아 문헌에는요 그가 강성한 왕이었다, 위대한 왕이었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이 교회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계속 이 아합을 욕하는 것만 들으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초점이 한쪽으로 치우쳐가지고 아합 나쁜 인간 이렇게만 보는데, 그냥 인류 일반 역사를 통하여서 보면 그는 그냥 일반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나라를 융성하게 했던 강성했던 왕이었고 일반 세상 사람들은 그를 인정해 주었던 왕이었던 것이죠. 그만큼 부흥을 이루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모압의 입장에서 봤을 때나 이 앗수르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아, 이 사람은 참 강성한 왕이었어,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고, 사실 성경을 보면서 그냥 얼핏 보면 이 오므리와 아합은요, 다윗과 솔로몬과 비견되는 인물이었어요. 다윗과 솔로몬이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의 기틀을 마련하고 부흥의 시작점으로 만들었던 것처럼 그들은 얼핏 보면 와, 오므리는 다윗, 아합은 솔로몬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윗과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융성함과 부흥을 만들었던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되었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왜 다윗이 했던 것이 뭐죠? 다윗은 한 번에 왕이 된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은 계속해서 싸웠어요. 계속해서 싸우다가 그 싸움 끝에 왕이 되었고, 다윗이 한 것 중에 가장 위대한 역사, 위대한 사역은 무엇이냐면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거였어요. 헤브론에서 그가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그러니까 어떤 나라든 융성하게 나라가 잘 되려고 하면 뭐부터 정합니까? 도읍부터 정하잖아요. 수도부터 정하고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윗은 예루살렘이라는 곳을 수도로 세웠고 이제 부흥의 기틀을 마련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의 아들이 뭐합니까? 그가 수도로 세웠던 그곳에 뭐를 세우는 거예요? 성전을 세우고 제단을 세우고 거기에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나서요, 솔로몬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동맹, 동맹. 주변의 나라들과 다 결혼으로 동맹을 맺어가지고 평화를 만들어내었던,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은 하나님 나라의 부흥기를 가지고 왔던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면요, 오므리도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시므리가 칠 일 동안 왕이었는데, 그런데 백성들은 오므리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어요. 자, 그런데 그냥 그래서 바로 오므리가 왕이 된 게 아니고 절반은 이십일 절에 보니까 기낫의 아들 디브니라는 사람을 따랐고 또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다. 그러니까 지금 오므리가 바로 왕이 된 게 아니고 누군가와의 집안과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결국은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겨서 디브니가 결국은 죽어요. 죽임을 당하고 그래서 오므리가 왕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윗이 어땠습니까? 사울의 집안과 계속해서 싸웠어요. 그래서 다윗의 집안은 점점 강성해지고 사울은 점점 약해져서 결국은 왕이 됐던 것처럼 이 오므리도 그 다윗을 닮아서 그것을 흉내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디브니라는 사람과 계속해서 싸웠어요. 그래서 이 십오 절을 보시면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칠 일 동안 왕이 됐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어, 그 다음 절을 한번 보-, 띄워주시겠습니까? 이십삼 절에 보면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사 년을 싸웠던 거예요.
오므리는 마치 다윗이 사울의 집안과 계속해서 싸우다가 왕으로 등극했던 것처럼 오므리는 이 디, 어, 이 여기에 있었던 사람, 이 누구죠? 디브니라는 사람과 최소한 사 년 이상을 싸우면서 결국 왕이 되었던 다윗을 닮은 인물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 사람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시면요. 이 오므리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샀어요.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해 수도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서 뭐라고 지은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다윗이 예루살렘을 세웠던 것처럼 이제 드디어 이 오므리가 사마리아를 세웠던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마리아, 사마리아. 악의 완전한 그 수도 사마리아를 세웠던 사람. 그러니까 다윗이 예루살렘을 세웠던 것처럼 전쟁 가운데서 왕이 되었고 결국 예루살렘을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시켰던 것처럼 이제 오므리는 이 전쟁 가운데서 왕이 되어서 사마리아를 수도로 삼고 이 부흥의 기틀을 마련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아합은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시면 마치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세워놓았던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했던 것처럼 그는 그의 아버지 오므리가 세워놓은 수도 사마리아에 뭐 하는 거예요? 바알의 신전을 세우는 거예요. 솔로몬은 여호와의 성전을 세웠다면 이제 그의 아들 아합은 그의 아버지 오므리가 세워놓은 사마리아라는 수도에 바알의 신전을 세우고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 솔로몬을 딱 닮았어요. 그냥 영적인 관점에서 보지 않고 이제 그냥 얼핏 보면 다윗과 솔로몬처럼 지금 오므리와 아합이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삼 절도 보면 아세라상을 세웠어요. 그 전에, 그래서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들보다 더 심히. 근데 이건 영적으로 하나님 관점에서 해석하는 것이지 그냥 슬쩍 보면 와, 그렇구나. 그리고 나서 이제 그와 관련해서 삼십일 절을 한 절 더 보시면 삼십일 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이제 이 아합의 특징은 솔로몬과 같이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바알을 섬기며 예배했다. 그래서 그도 아합은 결혼, 이세벨과 결혼 동맹을 맺었어요. 시돈 사람과 결혼 동맹을 맺었어요. 그리고 또 아합은요, 이 그때 남유다, 아합이 통치할 때 남유다는 네 번째 왕 여호사밧이 통치하고 있었거든요. 여호사밧하고도 어떻게 해요? 결혼 동맹을 맺어요. 사돈 관계를 딱 맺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결혼 동맹을 통하여서 나라의 평화를 가져왔던 것처럼 그의 아들 아합도 솔로몬과 비슷하게 결혼 동맹들을 통하여서 지금 나라의 평화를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그냥 보면 그는 다윗과 솔로몬처럼 보이는 그렇게 융성함을 만들어냈고 부흥기를 만들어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을 다시 보시면 오므리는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었어요. 그냥 보면 그렇게 길다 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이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봤을 때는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었고, 그리고 이십구 절을 보면 또한 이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몇 년 동안 있었습니까? 이십이 년 동안 있었어요. 자, 그리고 아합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이 오므리의 가문이 계속해서 이어져요. 그의 아들, 그의 아들 아하시야는 이 년 동안 왕위에 있었고요. 또 그의 아들, 또 그의 아들이 요람이 또 십이 년 동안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오므리의 가문이 이 세, 네 번째 왕조가요, 최소한 사십팔 년을 지났단 말입니다. 그 사십팔 년을 지나는 동안 이 악인들이 강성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의 오십 년 가까이를 거기서 통치하면서 길게 갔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악인은 시므리처럼 속히 쇠하기도 하지만 악인은 오므리처럼 강하고 융성하고 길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오늘 이 본문을 이렇게 마치지 않고 마지막 절 삼십사 절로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다 해놓고 오므리의 가문이 강성했고 부흥했다, 강했다, 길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본문을 이 십육 절, 십육 장을 마치지 않고 십육 장을 삼십사 절로 마치고 있어요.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어. 자, 이렇게 악인이 부흥하더라. 우린 좀 마음이 씁쓸해요. 와, 뭐, 어, 시므리처럼 칠 일 만에 끝나고 막 이러면 아, 역시 하나님 하는데, 와, 뭐지? 오므리는 십이 년, 거기다 아합은 악인 중에 악인, 악인 of the 악인인데 어떻게 이렇게, 그리고 그의 아들 막 오십 년을 이렇게 하나. 근데 하나님이 그 마지막 절에 이 여호수아에게 맹세하셨던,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 요거를 거기다 탁 집어넣고 있어요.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여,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무너뜨렸던 성이 뭐죠? 여리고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세운 인생들을 무너뜨린다라는 것을 보여주셨고, 죄악을 깨뜨리신다, 악인들을 깨뜨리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이 그 강성했던 여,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무너지고 나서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세우지 않은 것을 세우는 자 저주받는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저주의 그 어떤 징표가 뭐냐면 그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 죽을 것이다. 그 문을 세워서 이제 완성했을 때에 막내 아들 죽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인생을 세우는 자들, 하나님께서 세우, 기뻐하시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 악인들은 반드시 심판하신다, 저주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한참을 지나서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악인의 삶을 세우고 있는 오므리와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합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악인이 흥할 수도 있다. 그러나 뭐요? 반드시 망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악인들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인생은 그렇게 쉽게 해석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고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삶을 살았는데도 그 인생은 매우 짧았고 그 인생은 매우 고통스러웠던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을 살았더니 길게 그리고 평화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살았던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해서 마음에 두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해서 오늘 이 시므리처럼 그래서 짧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는가 하면, 근데 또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여서 자기 멋대로 살았는데 하나님이 그를 길게 또 융성하게 부흥하게 하시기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그렇게 쉽게 나쁜 짓 하면 끝, 좋은 일 하면 복, 이렇게 쉽게 해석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내게 주신 길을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서 그 언약 안에서 우리의 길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도록 그냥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걸어가다가 악인들이 흥하는 것을 보고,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악인들이 길게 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반드시 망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돼요. 그가 오십 년을 갈 수도 있고 백 년을 갈 수도 있겠지만 그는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지 않는 인생을 세웠고 그러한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악인들은, 그래서 시험에 들지 마십시오. 아삽도 악인들을 보면서 시험에 들어서 내가 넘어질 뻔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나는 매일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서려고 노력했는데 나는 늘 고통만 받고, 근데 저 인간들은 죽을 때에도 편안하게 가더라. 그래서 내가 거의 실족할 뻔하였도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십육 장이 삼십사 절로 맞춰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악인들은 흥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반드시 저주 가운데 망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